사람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살 때 잘 살아야 되거든요. 잘 산다고 하는 것은 그 조건에서 최적화시키며 살아가는 것이잖아요. 오늘 그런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요. 자본주의에는 자본가로 사는 게 맞다. 자본주의에는 자본가와 노동자가 있다. 자본주의 시대 자본가는 자본가가 우선시되는 삶의 제도이다. 자본주의 좋은 점, 인생의 장점 그런 것을 알아야, 알아가야 하며 젊은 청소년, 청년들은 자신의 삶을 경영할 수 있는 자본가로 사는 것, 그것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차별성, 창조적 지식을 기반으로 자신의 회사를 경영하는 꿈, 실행으로 살면 자본주의를 재미있게 살게 되는 것이다. 좀 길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를 못했거든요. 저 나이 육십인데 흥부와 놀부가 있고, 그래서 흥부가 그 선하고 놀부가 악하고, 물론 이제 놀부는 어쨌든 인간적인 측면에서 나쁜 놈이죠. 근데 놀부는 부자라는 관점이 있잖아요. 근데 부자가 나쁘다는 관점으로 오해될 수도 있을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뭐죠? 그 조선시대, 조선시대는 가족주의적, 유교주, 유교적 가족주의적 상황에서 농공행상이라고 그러한 그 삶의 가치가 있었죠. 근데 지금은 상공, 뭐 농, 모르겠습니다. 조금은 상업적인 어쨌든 그 자본주의에 맞는 상업이 자본주의에 맞으니까요. 그런 것이 중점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랬습니다. 정의라는 게 그 자본가와 그 노동하면서 이제 우리에게 비춰진 것은 그 뭔가의 자본가는 착취라는 개념이고 노동자는 희생이라는 그런 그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좀 인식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다 어떤 역사적으로 맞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생이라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이라는 것은, 내 인생길이라는 것은 잘 살아야 되거든요. 삶의 인생길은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지만 그게 가능한지는 모르겠습니다. 다시 인생의 길이 있는지는. 그러나 이번 길, 이번 길, 이번 인생길에서 잘 살아야 되거든요. 이 잘 산다는 것이 자본주의 제도 하에서는 그 자본가적 지위, 그 자본가적 지위라는 거창하게 우리는 뭐랄까 그런 게 아니고요. 우리는 지금 모두가 자본가의 지식을, 지위로 살고 있거든요. 농업으로 먹고 사는 전부도 자본가적 지위고요. 그리고 그 소상공인도 자본가적 지위, 지위가 됩니다. 물론 대, 대기업, 중견 대기업도 다 자본가적 지위가 되지만요. 뭔가 내가 나를 주도해서 산다는 뜻입니다. 뭔가 내가 나를 주도해서 나를 경영한다는 뜻이라고 해석하고 싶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가 있거든요. 우리가 그런 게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 자기 자신의 밥, 밥, 밥을 먹을 수 있는 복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는 가는 건 중요하죠. 제가 이렇게 살아본 결과처럼 우리는 그 자본주의에서 자본가로라는 개념이 조금 왜곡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삶을 내가 경영해 가는 거죠. 그런데 경영하는 방법이 우리가, 저도 그렇게 고민하고 살았거든요. 저 자신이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사람마다 달라요. 다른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대학 졸업하면 취직의 개념이죠. 어떠한 자, 자본적인 개념. 그 사람이 자본가는 아니었지만 처음에 자본가적 기질로 시작해서 기, 기업을 일궜고 그 기업에 취직하는 개념, 국가의 공무원으로 취직하는 개념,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취직해서 먹고 사는 사람이었지만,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이 취직해서 먹고 살죠. 그렇지만 우리가 그렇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소상공인은 다 자기가 어떤 그 경영을 하잖아요. 근데 경영이라는 것보다 장사적 개념으로 우리는 이제 해석을 하죠. 장사한다고 하니까요. 그럼 경영과 장사는 자본주의와, 자본주의 하에서 장사라는 것은 상당히 그, 그런 거 아니겠어요? 피아노, 피아니스트, 또 예술가 이런 레벨이라면 예술가적이 자본주의고 피아노는 장사 이런 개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자본주의적인 국가에 살면서도 자본주의적, 자본주의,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무엇에 제약을 받지 않잖아요. 이게 자본주의잖아요. 내가 내 운명을 살아가 개척할 수 있는 곳, 내 아이디어, 나의 어떤 능력치, 손재주, 그 모든 것을 마음껏 펼칠, 펼칠 수 있는 제도가 자본주의거든요. 우린 자본주의라는 것이 자본주의 국가에서 뭔가에 대해서 자기가 돈 벌어갈 때 돈 못 벌게 하지는 않잖아요.
내 능력치로 그 시류의 변화에 따라서 내가 경영을 잘못해서 혹은 내가 무지로, 그러니까 장사하는 마음으로 오직 이익을 앞서다 보니까 여러 가지의 이제 그 삶의 어려움이 있겠지만, 내 자신을 경영한다고 하는 것은 뭐죠? 이익이 중심이긴 하지만 경영의 결과치 이익으로 가져가야 되는 거죠. 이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 맞게 끊임없이 노력하고 끊임없이 기술을 개발하고 끊임없이 어떠한 그 생존 능력을 개발하는 거죠. 경영 속에서는 매니지먼트도 있고 마케팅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경영은. 그래서 어떤 사람이 살아갈 때 풍요롭게 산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경영할 수 있는 게 풍요롭게 살 수 있다는 거거든요. 결국 자본주의라는 것은 풍요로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가 이제 조금은 그 나의 인생이 소중하니까 나의 인생의 삶의 방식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자영업자, 소상공인 많아요. 자영업자가 가지는 태도가 자본주의의 태도인데, 사실상 이제 우리가 그 어떤 것이지만 그 뭐죠? 그, 그 의식주 개념에 이제 그쪽에서 자본, 그 소상공인이 많이 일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경쟁도 많고 뭔가 인구 상태가 줄어들기도 하고 이러면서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지만, 근데 우리는 그 여러 가지 그 어떤 자신의 그 어떤 그 자신이 경영할 수 있는 경영 어떤 것, 그거를 만들 수 있는 것은 무한대적인 거거든요. 무한대적 경영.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 내 자신을 살아갈 때 경영적인 관점으로 살 필요가 있겠다. 다시 말하면 자본주의에서 마, 자본주의라는 곳에는 자유롭게 이익을 창출할 수 있고 세금을 내고 계속 수익을 창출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러한 어떠한 기질, 그러한 내 나름대로 속성, 내 내면에 가지고 있던 그 뭐 자, 자질, 천성, 뭐 이런 것들을 발현시킬 필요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우리는 그 자본주의 자본가와 노동자가 있는데 매우 취직하거나 취직 공부하거나 이런 관점을 계속 생각하는 거죠. 저도 그랬거든요. 사실 저는 자본가적보다는 뭐죠? 그 노동자 개념으로 저는 계속해서 제 인생을 끌어왔거든요. 근데 우리가 자본주의니까 자본가적, 즉 주인적 지, 지위와 그 노동자, 즉 자본가가 주인이 손님적 지위죠.
그러니까 주인은 반드시 있죠. 주인이 사주는 것도 주인이지만 주인이 주잖아요. 그죠? 우리가 그 시골에서 그 농사 주인한테 가서 일하게 되면 농, 주인이 밥도 먹여주고 그 일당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주인으로 살면 본질적으로 주는 사람이잖아요. 일을 시키고 일당을 주는 사람이 주인이니까 그게 자본주의의 자본가적 개념이고, 노동자는 내, 내 노동력을 제공해서 거기서부터 노, 어떤 월급을 받아 사는 게 노동자잖아요. 그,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까 고민스러운 대목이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그 워낙 역사적인 측면에서 묘하게 진취적인 개념에서 자본적 개념에 대한 그 오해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자본주의는 뭐 이게 아니잖아요. 자본주의는 자본이라는 것이 그 돈이 돈이죠, 돈. 단지 돈이고, 이 돈을 자유롭게 정정당당하게 마음껏 벌 수 있는 게 자본주의잖아요. 근데 우리가 말하는 나쁜 방법이죠. 자본주의 반대 세력은 뭐 계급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뭐, 뭐 있죠. 다른 이야기라. 우리가. 그러니까 내가 돈 벌고 사는 거에 제약을 가하는 것은 그것이 나쁜 것이지, 내가 먹고 사는 데 제약이 없는 이 제도는 자본주의거든. 그럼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사람마다 다 다른 개성이 있어요. 그 개성을 찾아서 내 안에 있는 진짜 개성을 찾아내서 그 개성적이고, 그 개성이라면 다른 말로 하면 차별성이거든요. 다른 사람이 할 수 없는 나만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 나만이 할 수 있는 걸 가지고 그거를 이제 업으로 삼아서 가는 거죠. 그러게 되면 인생살이가 내가 나만이 할 수 있고 나만이 할 수 있는 성취감이 있으니까 재미가 있고 안전하고 안정되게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만이 할 수 있는 나의 길을 가는 거죠. 우리는 그 인생이라는 게 그 뭐죠? 스크루지처럼 돈을 버는 그런 게 아니라 삶이에요, 삶. 자본주의란 제도 속의 삶, 풍요로운 삶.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취직 개념이 아닌 경영 개념으로, 경영이 자본, 자본주의, 자본가이고 취직은 노동자잖아요. 내가 자본가가 되면, 건전한 자본가가 되면 많은 사람을 고용할 수 있다는 이런 매우 강력한 힘이 있거든요. 내가 노동자가 되면 그 어떤 기업이든지 국가든 간에 뭔가 나의 노동력으로서, 나의 뭘로서 국가와 기업을 발전시키는 거죠. 그, 어, 그런 게 양립적이죠. 내가 기업의 대표면 취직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강한 힘을 가지는 거고, 내가 노동자면 그 기업을 잘 살게 할 수 있는 그런 걸 가지고 있는 것이죠. 어떤 방법이 나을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모든 사람 생각, 취직 생각밖에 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취직이 안 돼서 이제 결국 자기 어떤 그 사업을 가는데 그 장사죠. 그러면 취직이 안 돼서 장사하는 것은 패배자거든요. 취직 실패. 그렇게 장사하게 되면 인생살이가 즐겁지가 않아요. 그러나 자본주의의 주인으로, 자, 자본주의의 꽃이잖아요. 그 자본가로 뭔가의 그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그거는 뭐 무척 기쁘죠. 자랑스러운 일이잖아요. 그리고 풍요로운 일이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노동자의 삶이 잘못됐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노동자는 노동자의 삶으로 자기 능력에 맞게 어떤 기업의 조직에 들어가서 열심히 일해서 기-, 기업을 성장하면서 거기서 나의 어떤 월급 받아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충분하게 자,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본주의 사, 사, 속에서 노동자와 경, 겨, 그 자본가는 모두가 꽃을 피워야 됩니다. 밸런스를 유지해야 돼요. 한쪽이, 한쪽이 좋고 한쪽이 나쁘다 그런 게 없어요. 자본가와 노동자는 cooperations, 함께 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 제가 유튜브 Righteous soul 방송에서 이야기하는 음양의 조화듯이 음과 양은 함께 가는 거예요. 떼낼 수가 없어요. 자본과 노동자는 자본주의 시대에서 떼낼 수가 없어요. 서로 협력체예요. 서로 먹고 살아야 되고 풍요롭게 살기 위해서는 자본가의 리더십과 경영력과 노동자의 능력과 개인의 능력에 합쳐져서 기업이든 국가가 가는 것듯이, 가는, 가듯이 말입니다. 부부도 마찬가지죠. 음양의 조화로 음과 양이 합쳐져서 부부라는 것으로 가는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한쪽이 편향되거나 분리되거나 하면 안 됩니다. 자본주의 국가의 요소에서 자본과 노동자는 조화로워야 됩니다. 협력체가 돼야 돼요. 분리돼서는 안 되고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제가 육십이 돼서 이렇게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뭔가 저는 이제 이모작이니까 조금은 자유롭죠. 그렇잖아요. 저도 이렇게 스무 살 때 삼십 넘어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그 제 기질이 그리고 제 그 가족의 구성에서 기업을 경영하느니 사업을 하는 개념에 대해서는 전혀 없었으니까요. 저는 이제 제 주변에 전부 취직한 사람이었으니까 너무 힘들게 취직해서 육십 살까지 이제 먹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육십이 지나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이것도 일종의 내 자신의 능력을 가지고 하는 거니까요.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팔아, 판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내 이 그 자본주의의 자본가 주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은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을, 지식 상품을 팔아서 뭔가 수익을 창출하는 주인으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뭐 돈은 이제 감사하죠. 주인으로 살 수 있냐? 아니면 주인으로 살 수 못하는 이 사이에서 제가 제, 제 당당하게 영업신고를 하고 주인으로 살아, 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인은 뭔가 자신의 어떤 그 이야기를, 자신의 지식을 세상 사람을 공유해야 되기 때문에 늘 깊, 깊게 사유하고 깊게 생각해내서 무엇을 공유해서 이 세상이 좋아지고 밝아지고 이 세상 사람들이 우러워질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자본주의라는 것이 자본가와 노동가가 있는데 자본주의에서의 꽃은 자본가다. 이 자본가 돈주로서 막 그런 그 나쁜 그런 자본가 개념이 아니라 자본주의에서의 꽃은 자본가인데 자본가는 주인, 주인, 경영. 내가 이 세상에 살아서 내 자신의 그 주인으로서 내가 갖고 있는 차별화된 어떤 창조적 지식과 내 손재주와 뭔가 내 재능을 가지고 나의 어떤 터전을 일구는 거죠. 터전을 일군다. 터전은 터에 터전 밭인 것 같아요. 그건 농사적 개념이죠. 그러니까 한 개인으로 살아서 자신의 터전을 일구고 가는 거죠. 그 터전이 주인으로 산다는 거니까. 주인은 자본가입니다. 주인은 손님 그리고 자본가 그, 그, 뭐 일하는 사람에게 뭔가 그 보수를 지급하면서 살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우리는 그런 방식도 있다는 거죠. 우리는 노동자적 개념이 취직만 생각할 필요도 있는 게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창조적 개념으로 내가 나의 것을 만들어서 주인으로 자본가로 살 수 있다면 자본주의에서 꽃은 자본가로 살면서 자본주의의 어떠한 모든 걸 살 수 있는 자본가적인, 자본주의적인 자주, 자본주의에서 자본가의 꽃, 자본주의의 꽃으로서 신나고 재미나게 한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거죠. 도전, 창조, 경영, 이게 다 자본가의 영역이거든요. 누가 돈 버는데 막질 않잖아요. 저는 여러분에게 또 오해하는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돈을 벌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 자본주의라는 이 게임 룰 속에 있을 때 우리는 자본가와 노동자가 있는데 노동자는 취직해서 하는 거죠. 자본가는 자기의 사업 영역을 만들어서 경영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은 자영업자, 소상공인, 농, 농상, 농공, 농수산업자 다 자영업자잖아요. 거기에 자본가로서의, 자본가로서의 주인으로서 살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것이 소상공인이고 농축, 농축산업 이것이 자본가적 개념으로 않고 계속 끊임없이 뭐죠? 위축되는 뭔가의 그런 그 그렇게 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영역은 돈을 버는 이 자본가 자본주의적 영역에서 개인이 스스로 창조적으로 경영해서 장사해서 이 먹고 사는 건 다 자본가입니다. 이 자본가의 개념을 다시 해야 돼요. 소상공인도 자본가고 농축, 농축수산업은 다, 다 자본, 자본가입니다. 어떻게 하냐? 자신의 창조적 지식과 기술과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그래서 주인으로 살아서 나 자신의 인생의 책임감을 느끼면서 풍요롭게 살겠다는 그러한 어떤 철학적 기반을 가지고 살아간다, 살아갈 수 있다면 이 자본주의에서의 자본가 주인으로 사는 큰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